이렇게 해야겠네. 어쩔 수 없다. <laughs> 아, 의외의 복병이 있었어. 정말 11을 아! 슈퍼히어로 할 걸 그랬나? <coughs> 칙샤! 그림자 생기면은 여기. <coughs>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더 빨리 많이 때릴 수 있어요. 내려찍고 내려찍고 돌멩이 돌멩이 Yes! 펀치! 내려찍기 끝났다. 아! 그렇지, 이거지! 요거는 뭐 이제 멀리서 이렇게. 아, 개편한.
깔깔. 거봐요, 쉽잖아.
개편한. 자, 봅시다. 오늘 얘만 보죠.
鏡内明におののけばいい。行くぞ。
한 대. 도는 거. 그 다음에 한 대. 자, 그 다음에 대기에다가 여기 점프하면서 한 대. 한 대. 한 대. 한 대. 쓱! 한 대. 한 대. 그렇지! 이렇게지, 이렇게. 꺼져!
아, <laughs> 깼다.
울키키키키키읒.
그래, 저때 때리기 맞아. 오케이. 어제도 말했죠. 록맨 11은 개망깁니다. 왠지 아십니까? 입던할 때 점프 입던이 안 돼요. 어허.
키키키읒.
아, 잠깐만, 인식됐어. 에이. 오케이. 피했어, 일단. 어! 아, 근데 파워기어다. 됐어! 제발! 가자! <laughs> 어! <laughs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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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지 않은 그런 보스다. 배리어. 점프 크게. 그렇지. 태클, 그 다음에 점프 크게. 점프 크게. 점프 크게. 스피드 기어. 태클 점프. 태클 점프. 그렇지. 여 안에서 피하는 게 맞네. 태클 점프. 태클 점프. 맞네. 이거구만. Acid barrier. 점프 크게. 점프 크게. 점프를 다시 한번 크게. 끝. <clears throat> 처음엔 그냥 돌진. 점프. 그 다음에 트리플 악셀. 그 다음에 가다가 그 다음에 저 점프. 그 다음에 나한테 그냥 오는 거. 둘, 셋. 그 다음에 툰드라스톱. 끝.
그 다음 패턴 오기 전에 잡아버렸네. 아주 그냥 이거 없애버렸잖아. 야, 벌써 두 목숨 남았다. 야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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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더 킥 발차기 발차기. 아, 피했어. 운발 좋게. 운발 진짜 개 좋았어 방금. 파워기어 파워기어. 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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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유도할게요. 후. 잠깐만, 제발 제발. 끝! <laughs> 예!
아, 노잼 다시 하죠.
임팩트맨. 일단은 그래도 보스론까지 왔으니 녹화는 시작을 해보죠. 점프!
맞아요. 한 번에 끝낼 수도 있는데.
하나, 둘, 셋. 요거 다 부실 수 있어요. 부셔요. 저 가까이 있는 거는 어차피 얘가 부시거든? 점프! 항상 얘가 할 때, 얘가 찍을 때는 점프를 해야 돼. 분리! 이게 세 번 찍고 그다음에 분리거든? 점프! 그렇지, 돌진. 그 다음에 돌진 다시. 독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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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요! 끝.
끝.
잡았네? 빰빠바바밤빠밤. 점프할 때 한 대. 그 다음에 펀치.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나한테 내려올 때 한 대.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그 다음에 펀치 날리고 점프하고 다음에 때리고.
S1FAKA 님 어서오세요.
잠깐 타노시! 오케이, 한 대. 오.
스피드 기어, 스피드 기어, 스피드 기어, 스피드 기어. 에헤, 안 맞았지롱. 잠깐만, 다노치 팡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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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뽀.
아, 모든 보스 다 클리어! 아!